반응티비.
12월 30일 중국의 스포츠 163에 다음과 같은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바로 손흥민 선수의 몸값 9천만 유로가 중국 선수들 500명의 가치를 더한 것과 같다는 기사였는데요. 현재 가장 가치가 높은 선수는 29세의 우레이 선수입니다. 그는 600만 유로의 가치를 기록하며 중국 국적의 선수 중 가장 높은 몸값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위는 브라질에서 중국으로 귀화한 엘케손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400만 유로의 몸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3위는 쉬아오웨이라는 선수로 100만 유로의 몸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1000만 유로 이상의 몸값을 가지고 있는 선수는 당연히 없으며 100만 이상의 몸값을 가지고 있는 선수도 방금 말씀드린 세 선수가 전부입니다. 실제로 중국의 몸값 상위 500위 선수들의 몸값을 합치면 약 9,290만 유로에 달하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의 몸값 9천만 유로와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이 데이터를 보고 일부 팬들은 여태까지 중국 축구가 무엇을 해왔는가? 라고 한숨을 쉬지 않을 수 없다는 것이 기사의 입장인데요. 자국 리그의 연봉 지출은 한중일 중에서 중국이 가장 많습니다. 11월 말 수저우에서 열린 중국 축구협회 컨퍼런스에서 중국 축구협회는 중국 슈퍼리그 구단들과 일본, 한국 프로리그의 데이터를 비교하여 발표했습니다. 그 결과 중국 슈퍼리그는 일본 제1리그 총 연봉의 6배, 한국 K리그 총 연봉의 12배를 지출하였습니다. 이는 아무래도 중국 리그로 진출한 많은 고령의 해외 축구 스타들의 영향으로 보입니다. 추가적으로 100만 유로 이상의 가치가 있는 선수가 일본에는 총 84명이고 한국은 28명, 이란과 호주는 15명입니다. 워낙 사람이 많은 중국에서의 스포츠 뉴스라 그런지 약 6,600개의 댓글이 달렸는데요. 그 반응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참고로 댓글에서 나오는 닭백숙이라는 말은 중국 축구 팬들이 중국 국가대표를 지칭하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유니폼을 벗으면 하얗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그러면 지금부터 중국인들의 반응을 살펴보시죠. 닭백숙에게도 가격이 붙어 있다고? 이 500명이나 되는 선수에게 몸값이 있다는 거에 놀라지 마세요. 닭백숙은 근수로 가격을 매기지. 이것은 수치상으로는 맞는 말이지만 실제 시장에서는 어떤가요? 500명의 중국 선수와 손흥민 중에 누구를 선택할 것입니까? 아니면 1000명의 중국 선수와 손흥민 중에 누구를 선택할 것입니까? 답은 손흥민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제 아들은 3년 동안 축구 공부를 하고 있는데 피곤해서 포기할까봐 두렵네요. 한 게임에서 510명만 플레이할 수 있다면 그만한 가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누가 500마리의 백숙을 큰 카드와 교환할까요? 18만 유로짜리 닭이라. 정말 비싸다. 500마리 돼지가 손흥민과 같다고요? 축구에 대한 모욕 아닙니까? 500마리의 닭백숙은 가치가 없는데 어떻게 기다릴 수 있습니까? 공을 멈추지 못하는 500명의 선수들에게 지불하기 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손흥민은 정말 강함. 우린 정말 약함. 말하기 입 아프다. 이 500명의 중국인 축구 선수들의 월급은 11명의 손주들을 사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구단주에게 9천만 달러를 줘봐라. 중국 선수 500명을 사겠냐 아니면 손흥민을 사겠냐? 손흥민 선수, 중국에서 뛰는 건 어떨까요? 집이랑 가까워서 휴일에 집에 갈 수 있을 텐데. 매우 모욕적이네 이거 크크크. 한 번에 500명이 못 뛰어서 아쉽네. 손흥민은 올해 급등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는 매우 강하다고 생각하지만 여전히 많은 단점이 있습니다. 그는 수비와 가까운 위치에서 수비합니다. 개인적으로 9천만 유로는 과장이라고 생각하고 5천만에서 6천만 유로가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윙어의 포지션으로는 바디와 동등한 정도고 호날두와는 여전히 먼 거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500명과 1명을 거래할 의향이 있습니다. 손흥민은 놀랍고 유연하고 빠르며 아시아인의 모든 특성이 결합된 것 같습니다. 닭백숙을 모두 써서 손흥민으로 바꾸고 싶어요. 생각보다 자국 리그 선수들에게 굉장히 악평을 퍼붓는 모습의 중국 축구 팬들인데요. 그 광경이 정말 우스꽝스럽습니다. 자국 리그 선수들에게 닭백숙이라니요. 중국은 인구가 13억 명으로 굉장히 많은데 왜 스타 선수가 하나도 안 나오는지는 정말 미스테리합니다. 농담삼아 호날두가 농구하고 메시가 탁구치는 나라가 중국이라고 하는데 정말 그런 것 같네요. 일계에서는 중국은 생활체육이 그렇게 활성화되어 있지 않아서 집에 돈이 있어야만 축구를 시작할 수 있다고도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반응TV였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